그래서 십이운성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생욕대 녹, 왕세, 병사묘, 절태양으로 보잖아요. 근데 우리 절태양으로 태어나면 무조건 안 좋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면 미월에 태어나면 묘목이 있는 게 좋아요. <laughs> 일단 부모 자리가 어쨌든 간에 이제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죠? 묘목이 있으면 또 괜찮고 이런 건 있습니다. 단 자기가 힘이 없는데 만약에 기토일주가 여름에 막 태어났는데 막 사오미가 강하게 있어. 근데 저번에 옛날에 사주 한번 풀었잖아요. 근데 걔가 결혼 날을 받으러 왔는 게 사오미 년도였어요. 5년이었죠. 5년이었죠. 내가 그때 상인동에서 할 때였으니까, 상인동에서 철학을 할 때니까 결혼 날 받으러 왔어요. 기토가. 이제 그때는 나도 이거 저기 음양간을 갖다가 어떻게 하는지를 이렇게 그랬는 시기였는데, 이것도 날 받으러 왔었어요. 근데 음양, 양하고 음하고 분리가 안 될 때 있잖아요. 자, 우리가 원래대로 하면 어디가 그렇나요? 이게 어떻게 돼? 원래대로 하면 무토와 같이 본다 했잖아요. 1차는. 1차는 무토와 같이 본다 했잖아요. 그럼 무토와 같이 보면 생욕대, 노관세, 병사묘, 절태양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무토와 같이 안 보고 2번으로 보면 1번은 무토기토 같이 보는 거고, 2번은 뭐로 본다 해나가 이렇게가 역행한다 했잖아요. 그죠? 생욕대, 노관세, 병사묘, 절태양 이렇게 본다 했죠. 근데 우리는 다 알고 있어야 된다 했죠. 그런데 이제 또 이거 할 때는 3번으로 보면, 자, 그렇게 보는데 우리가 이제 이때는 시작을 의미한다. 개척하는 거죠. 개척하고 시작하고. 그럼 기토가 일단은 신유술이 있으면 일단은 좋은 거예요. 일단 내가 개척하고 출근기고 유학이고 하니까, 유화는 우리가 실수도 할 수도 있고 힘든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녹이죠. 그죠? 그럼 해자축이 녹이에요. 노관세잖아요. 여기가 최고로 이제 정점을 찍는데 우리 정 선생님이 <laughs> 최고로 기토가 인성이 있어야지 자기 고집이 강하다 이래야 되는데, 재성이 있는데 자기 고집이 있다니까요. 자가 있잖아요. 은근히 자기 고집이, 원래 재성이 강하면 우리 십성으로 해석을 하면 재성이 강하면 부모한테 꼬박꼬박 막 이렇게 하고 이러는데 그냥 말 잘 듣는 것 같은데 은근히 자기 고집이 있다. 왕이잖아, 왕. 그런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제 왕세 병사. 근데 이제 묘목이 배우자 자리에 있어. 배우자 자리에 있으니까 은근히 고집 부리다가 배우자 자리에 이게 있는 거야. 그러면 배우자한테 이게 뭐냐, 노관세 병사지잖아요, 사지. 이게 이제 이게 지도월 망장망 육해살이 되는 거예요. 그 12신살은 저는 12운성과 같이 보는 신살을 하는데 12신살은 띠로 봅니다. 띠로 봅니다. 그러면 같은 띠는 똑같이 12신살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틀린 거다. 그래서 띠로 보면 자기가 만약에 개띠면 친구들도 다 개띠로 해서 12신살 적용하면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육해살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자기 신랑 같은 게 미열이잖아요. 부모 자리에 육해살이 있으니까 부모는 굉장히 좀 신경 쓰이는 거예요. 일단은 부모 자리에 부모가 좋든 말든, 근데 이제 미토가 있으니까 그래도 막아주니까 부모가 그래도 이제 좀 그렇게 하긴 하지만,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시작이긴 하지만 여기서 힘이 왕성한 거예요. 왕성하고 이제 인묘진으로 지금 인묘 이대로 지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나를 좀 이렇게 <laughs> 눌러야 되겠다라고 하지만 해자축 인묘진으로 갔잖아요. 갔다는 겨울에 태어났는데다가 해자축 인묘진으로 갔으니까 자기 고집이 굉장히 셌는데 이제 내가 좀 그래도 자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정도입니다.
영화 상황인가요?
네네. <laughs> 자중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뭡니까? 노관세 병사묘잖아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그 퇴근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근무 활동을 왕성하다가 이제 내가 좀 눌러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렇습니다. 단 이제 정생 같은 경우는 기토가 자월에 태어났잖아요. 그래도 이제 반대운으로 가는 것도 좀 괜찮아요. 지금 이제 변화니까 임수가 이제 정생이 떠가 있단 말이에요. 임수가 떠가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좀 실속적으로 살자 하는데 이제 병화대운이 왔으니까 그래도 남들한테 있어 보이게 살자. 이게 더 맞는 거예요. 좀 이렇게 번지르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냥. 번지르하게 보이게 이제 살고 싶고, 내년에 또 병오년 오잖아요. 그래도 이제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남들보다 좀 덜하고 문서가 이런 게 있다. 이제 기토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사오미는 어떻게 됩니까? 휴식하고 반절하고 이렇게 뭐 이런 시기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제 활동적으로 하는 운이다. 인맥을 많이 넓히려고 할 것이다. 이제 기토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렇게 보니까 이제 자기 남편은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태어났지만은 이제 아니 여름에 태어났지만은 겨울으로 가지만 그래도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정생 같은 경우는 겨울에 태어났잖아요. 겨울에 태어났는데 한겨울에 태어나가지고 막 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밤에 밤늦게 하는 장사를 많이 하는 거죠.
우리 밤은 밤 장사하잖아요. 근데 아니면 연구직 가야 되고, 연구 막 파고드는 거, 안에서 실내에서 파고드는 거 해야 되는데, 이제 밤에 하는 직업을 좀 하는 거죠. 그건 아니죠.
신이시네 진짜.
원래 뭘 자꾸 일 벌리고 할 건데, 왜냐면 원래는 뭐냐면은 작년까지 갑진년이잖아요. 기토가 갑진년이잖아요. 근데 기토 입장에서는 을사년으로 들어왔어요. 내가 아까 갑진년하고 을사년 완전 다른 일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을은 뭐냐면 내가 이렇게 알리는 거. 이때는 실속적으로 여기까지는 가다가 뭔가 알리고 소식을 전하고 방송, 연예 그걸 면접 봤다 했죠. 그죠?
봤어요.
그래가지고 알리고 싶은 거. 그러면은 만약에 연예인이 안 된다면, 이제 연예인 그것도 하고 싶지만은 거기에서 사람들을 연계해갖고 자기가 이제 인터넷으로 자기를 많이 알린다든지 뭐 이런 거 좀 벌리려고 하겠죠. 원래 을사년이니까. 을사년 병오년이니까 자기 하는 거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자꾸 다른 걸 좀 찝찝거리게 됩니다. 무조건.
자기 하는 거 자꾸 더 하려고 해서 하지.
자기 하는 것도 하는데도 여기저기 막 다니게 돼요. 무조건. 자, 자기 하는 거를 더 하려고 하면, 만약에 자기 하는 거에서 더 하려고 하면, 그때는 갑진년이었잖아요.
예.
그러면 이걸 막 프랜차이즈를 벌린다 한다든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벌리려고 하는, 그러니까 이게 이때까지는 오물이는 운이었고, 이거는 벌리려고 하니까 자꾸 남들을 갖다 끌어들이고 하려고 하니까 이제 이게 뭡니까?
예, 예, 예. 예.
편관이잖아요. 편관이니까 관재수 조심해라, 구설수 조심해라, 서류 조심해라. 이 사는 이게 뭡니까? 병화가 들어있잖아요. 그 인성이 들어있으니까 이제 이게 갑진년까지는 그냥 안에서 일하고 저녁에 일하고 이런 걸 했다면, 원래는 낮에 자꾸 알리려고 하니까 그러면은 자기 일에서 벌리려고 한다면, 만약에 벌리려고 한다면 뭐 프랜차이즈를 한다든지, 만약 예를 들어서 사람을 자꾸 엮어갖고 하려고 한다든지, 투자를 하도록 한다든지, 자꾸 이제 이런 걸 벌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가 안 간대야. 지가 하려나 해도 자꾸 누군가가 자꾸 와요, 야한테.
그러니까 자기 운을 띄우니까 오는 거예요.
안 울면서.
나는 내가 볼 때는 <laughs> 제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내가 볼 때는 자꾸 오는 건 자기 운을 띄우니까 오는 거예요. 내가
아니, 운을 떼어도 그래. 뭐, 자기네들이 5천만 원씩 1억씩 투자하려고 하면은.
그래. 아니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 자기 지금 내가 오늘 처음으로 얘기하잖아요. 내가 그 전에 내가 얘기 안 했거든요.
예, 예.
성원이 보고 원래 많이 벌리지 마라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딱 오늘 기토를 하니까 그래서 원래 갑진년 을사년은 아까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기토가 다른 일을 벌린다니까요. 그러면 자기가 열심히 막 일하는 게 아니고 갑진년까지 열심히 일하려고 막 했는 거고, 을사년은 자꾸 다른 사람을 끼워갖고 문서를 잡는데 관재수를 조심하라. 그래서 자꾸 일 벌리거든요. 왜냐하면 병화대운이거든. 자, 그래서 대운도 잘 봐야 되고, 잘 봐야, 병화대운은 사오미로 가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사람을 끌이는데 이게 내가 뭐라고 얘기했나요? 분명히 문서 계약 이런 거 좀 조심해갖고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건 시작이잖아요. 우리 생지는 시작이라고 했잖아요. 왕지는 완전히 크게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그거 하는 거고, 묘지는 뭡니까? 마무리 짓는 거야, 걔들이. 그럼 생지에 했던 일이 왕지에 <laughs> 일이 일어나고 묘지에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 있는 사람은 하면 안 되고 나중에 소송 벌인다니까. 지 안 돼도 소송 벌이고 잘 되면 지 혼자 하려고 소송 벌입니다. 내가 그런 상담을 굉장히 동업애가 잘 되면 자기 혼자 차지하려고 소송 벌이고요. 안 되면 안 됐다고 그 사람한테 그거 하려고 소송 벌이고.
지가 동업은 안 하는데 죽었으면 좋지. 생때 사는
동업을 아니 일을 벌린다니까요. 동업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돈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한다니까.
지 혼자 하려고. 월요일 145.
기토가 을사월인가요? 아, 그러면 술운이 그래서 이제 사, 진, 묘, 인, 축자로 가는 거죠.